자, 팔 절 다형성 이제 할게요. 자, 팔 절은 다형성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 다형성은 여러분 자바 프로젝트 할 때 매우 많이 나옵니다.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하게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도록 해야 해요. 근데 이 다형성을 완전하게 이해하려 그러면 여러분이 우리 조금 전에 배웠던 method 재정의 그리고 타입 변환 요거를 알고 있어야만 얘가 이해가 돼요. 자, 볼게요. 자, 다형성이란 사용 방법은 동일하지만 실행 결과가 다양하게 나오는 성질을 말한다. 그래서 요거는 육 장의 초반에 우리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의 특징을 설명할 때 우리 다형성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한 적이 있었어요. 왜 자동차 그림 나오고 왜 타이어 그림 나온 거 있었잖아요. 그죠? 이것도 아마 똑같은 그림이 나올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사용 방법이 똑같다는 이야기는 뭐냐면 말 그대로 사용 방법이 똑같은 거예요. 자, 여기에 자동차의 타이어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타이어 종류는 많지만 우리 타이어의 사용 방법은 다 똑같아요. 자, 자동차에 장착을 하게 되면은 얘가 굴러가잖아요. 예, 사용 방법은 다 똑같은데 이제 어떤 타이어를 여기에 장착하느냐, 실제로 장착하느냐에 따라서 이 자동차의 주행 성능이 달라진다. 사용 방법은 똑같지만 어떤 타이어를 장착했느냐에 따라서 사용 방법이 달라진다라는 거죠. 자, 그게 바로 다형성인데, 자, 그러면 다형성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어떤 기술들이 필요하냐예요. 자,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이 장의 제목이 뭐죠? 상속이죠. 어, 바로 상속의 기술이 사용된다라는 거고요. 그 상속에 따른 이제 부수적인 기능, method 재정의, 그 다음에 타입 변환, 네, 이런 것을 가지고 여러분이 이런 다형성을 구현을 한다. 자, 이 그림상에 보게 되면은 자, 타이어라고 하는 자, 클래스가 있고, 자, 이 밑에는 한국 타이어, 금호 타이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둘의 관계는 상속의 관계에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타이어를 상속해서 얘를 만들고 또 이 타이어를 상속해서 얘를 만들어요.
자, 어찌 보면은 이 타이어는 타이어가 되기 위한 규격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모든 타이어가 가져야 될 것을 얘가 갖고 있다가 상속할 때 그대로 물려주니까 얘가 갖고 있는 거를 그대로 얘가 사용할 수 있고 얘가 사용할 수 있으니까 모든 타이어의 공통된 부분을 얘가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타이어의 공통된 어떤 그런 꼭 타이어는 이런 거 있어야 돼라는 것만 여기다 정의를 한다는 거죠. 그게 바로 규격이라는 거죠. 최소한의 규격. 타이어가 되기 위한 최소한의 규격. 자, 그러면 여러분이 이 자동차를 설계를 할 때 여러분이 여기에 타이어가 들어간다라는 거를 표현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있는 타입, 즉 타이어라고 하는 클래스 타입으로 이 자동차를 일단 설계를 해요. 그럼 이 자리에는 이제 타이어라고 하는 그 타입이 여기에 이제 장착이 될 것이다라고 설계가 되겠죠. 자, 설계도 상에 그렇고 실제로 여러분이 설계도를 가지고 여러분이 이 자동차를 생산해낼 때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물론 이것도 여러분이 객체로 만들어서 여기에 대입할 수도 있겠지만 대입, 대입이란 용어 썼어요. 장착이라는 용어 대신에 대입이라는 용어 써봤어요. 그래서 이 타이어를 직접 여기 대입해서 쓸 수 있지만 왜 설계부터 이 타이어 타입으로 여기서 설계를 했기 때문에 자식 객체를 만들어서 대입해도 되겠습니까? 자, 이게 이해 안 되죠? 뭐 이해되시는 분도 있는데 자, 이걸 클래스 이름으로 바꾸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타이어. 자, 요거는 한국 타이어. 이거는 금호 타이어. 자, 이런 식으로 자, 클래스 이름을 갖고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아까 내가 설계할 때 요 타입으로 설계할 때 사용을 했다 했죠. 그죠? 자, 실제로 이 자동차 객체를 만들고 나서 여러분이 자, 이 자식 객체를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도 된다. 자, 이게 지금 이해가 되시는 분은 대단한 사람이에요. 이해가 안 되니까 내가 지금 이제 이해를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자동차를 설계할 때 이렇게 설계하겠죠.
자, 타이어는 자동차의 부품이죠. 그럼 부품은 필드로 선언된다고 했죠. 그러면 설계할 때 내가 어떤 타입으로 설계한다? 타이어 타입으로 설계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설계되어 있는 카를 실제 객체로 만드는 행위를 해봅시다. 자, 이렇게 객체 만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객체를 만들어 놓고, 자, 여러분이, 자, 여기 밑에다 할게요. car 타이어 이렇게 접근할 수 있죠. 여기다가 new 타이어 할 수 있습니까? 원래 타이어 타입이니까 타이어 객체 만들어서 대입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 이거는 됩니까? 안 됩니까? 돼요, 안 돼요? 금방 했잖아요, 우리. 우리 타입 변환했죠? 지금 이게 무슨 타입입니까? 부모 타입 맞습니까? 자식 객체를 부모 타입에 대입한다. 되는 거잖아요. 자, 하나 더 해봅시다. car 타이어, 부모 타이어. 된다, 안 된다? 되죠. 그러면 이제 이 그림이 이해가 될 겁니다. 처음에 자동차를 설계를 할 때, 이 자동차를 설계할 때 타이어 타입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자동차 객체를 만들고 나서 이렇게, 자, 내가 실제로 여기에 타이어 자리에 장착을 하는, 자, 장착 대신에 대입이라고 여러분 바꿔서 생각해 보세요. 대입을 하는 이 객체는 꼭 이 타입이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까? 자식 객체도 얼마든지 만들어서 대입이 가능하죠. 그러면 이 타이어 자리에 한국 타이어가 들어갈 때와 금호 타이어가 들어갈 때 이 자동차의 성능이 달라질 수 있단 말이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똑같은 타이어를 상속해서 만든 자식이니까 여러분이 자식을 가지고 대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장착을 할 수가 있다 이 말이죠. 자, 이 그림이 이제 이해가 됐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가 남았어요. 사용 방법이 똑같다. 이걸 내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느냐. 분명히 자식 객체가 부모 타입에 대입된다. 자동 타입 변환에 대해서는 이해했어. 사용 방법이 똑같다. 이걸 내가 어떻게 이해해야 됩니까?
자, 여러분이 여기 보게 되면은 다형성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자동 타입 변환과 함께 뭐가 필요하다? method overriding이 필요하다. 자, overriding이 method 재정의죠. 자, 여러분이 이 코드를 잘 보세요. 자, 아까 내가 자동차 클래스를 만들 때 타이어라고 하는 필드를 선언하고 나서 아까는 여기까지만 했죠. 이제 이제는 내가 method 하나를 만들어요. 그러면 자동차는 달립니다. 이 말 아닙니까? 그러면 이때 여러분이 자동차가 달린다는 것은 결국은 타이어가 어떻게 된다는 이야기입니까? 굴러가는 거죠. 그래서 이 런 안에는 타이어의 롤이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시켜 줍니다. 바로 이게 사용 방법이에요. 타이어를 사용하는 방법은 롤을 호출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이 타이어 자리에 대입될 수 있는 게 여기 보면은 한국 타이어도 대입될 수 있고, 맞습니까? 그 다음에 금호 타이어도 대입될 수 있습니까? 여기까지 이해되죠? 지금 타이어라고 하는 필드에 한국 타이어, 금호 타이어가 각각 대입됐어요. 자, 그러면 이때 롤을 실행하게 되면 이 롤은 누구의 롤이 실행될까? 자, 이 그림을 보면서 이해를 해보세요. 타이어에도 원래 롤이라고 하는 method가 있었다. 근데 이거를 상속을 하면서 얘네들이 롤을 뭐 했다? 재정의를 했다. 왜 재정의를 했느냐? 자, 타이어에는 규격이라고 그랬어요. 타이어라면 기본적으로 롤이라는 method는 있어야 해. 딱 그까지만 정의가 되어 있는 거고요. 한국 타이어는 이 롤을 재정의를 해서 한국 타이어의 특성이 나오도록 롤을 재정의를 합니다. 금호 타이어는 금호 타이어의 특성에 맞게끔 롤을 재정의를 해요. 자, 이런 상태에서 여러분이 한국 타이어와 금호 타이어를 여기에 대입을 하고 나서 자동차의 런이라는 method를 실행해 버리면 타이어의 롤이라는 method가 실행이 되는데 이때 롤은 누구의 롤이 실행될까?
항상 재정의 된 게 실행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여기에 만약에 한국 타이어가 대입이 됐다면 이 롤은 누구의 롤이 실행된다? 한국 타이어의 롤이 실행되고, 금호 타이어가 대입됐다면 이 롤은 누구의 롤? 금호 타이어의 롤이 실행된다. 지금 이 코드 자체가 바뀌는 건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이 코드 자체가 바뀌는 건 아닌데 여기에 어떤 객체가 대입이 되느냐에 따라서 이 롤의 실행 결과가 다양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사용 방법은 똑같지만 실제 실행 내용은 다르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성질을 뭐라 그런다? 다형성이라고 그런다. 다형성. 그래서 여러분이 자동차를 런시키는 방법은 똑같다. 자동차를 런시키는 방법은 다 똑같은데 어떤 타이어를 장착했냐에 따라서 이 런의 실행 결과는 달라진다. 그래서 런 안에 롤이 들어가 있죠. 그죠? 그래서 여기 어떤 타이어를 장착했는지 따라 롤 method의 실행 결과는 달라지게 된다. 이것이 바로 다형성이다. 그래서 지금 필드를 가지고 테스트를 하고 있죠. 그래서 필드 다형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여기로 와서 여러분이 다형성을 구현하려고 그러면 어떤 기술이 필요해? 자동 타입 변환과 method overriding이 필요하다 그랬죠. 자, 자동 타입 변환은 왜 필요하죠? 부모 타입의 필드에 자식 객체가 대입될 수 있어야 되죠. 그래서 자동 타입 변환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 사용 방법이 동일하지만 다른 결과가 나오려 그러면 자식 객체가 재정의를 하게 되면 재정의 내용이 다르겠죠. 여기서 재정의 내용 다르고 여기서 재정의 내용 다르겠죠. 그래서 여러분, 사용 방법은 동일한데 실제로 실행되는 내용은 다르게 나온다. 재정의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개의 기술이 다형성에는 꼭 필요하다. 제가 면접관이라면 내가 이걸 물어봅니다. 다형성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어떤 기술들이 필요합니까? 라고 분명히 내가 물어볼 거예요. 자, 우리 이 예제가 나오는데, 자, 이 예제는 자, 여러분이 필드 다형성에 대해서 예제예요. 금방 내가 설명했던 내용을 그대로 코드로 표현을 한 거예요. 자, 일단은 자동차부터 볼게요. car 점 자바부터 보면 자, 내가 자동차를 설계하려고 합니다. 자, 자동차의 부품 중에는 타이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어라고 하는 필드를 하나 선언을 해요. 자, 그리고 자동차는 동작으로 달린다라고 하는 method가 있기 때문에 런이라는 method를 하나 정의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런에 이제 들어가는 코드가 뭐냐면 결국 자동차가 달리려 그러면은 타이어가 여러분이 굴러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타이어의 롤이라고 하는 method를 실행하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타이어가 어떻게 설계돼야 됩니까? 타이어 안에는 롤이라고 하는 method를 선언해서 이렇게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만 타이어 점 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요거는 일반적으로 타이어라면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다예요. 알겠습니까? 자, 이제 여러분이 한국 타이어, 한국 타이어라는 회사에서 만든 타이어, 금호 타이어라고 하는 회사에서 만든 타이어가 있다고 가정합시다. 자, 이들 타이어는 타이어 가장 일반적인 기능을 갖고 있으면서 얘네들 나름대로의 특성이 있는 타이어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면 이 타이어를 베이스로 해서, 즉 상속을 해서 이제 얘를 만드는데, 이제 한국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롤이 이런 식으로 그냥 회전한다가 아니라 좀 더 다르게 회전을 하고 싶다는 거지. 그래서 롤을 재정의를 해서 한국 타이어가 회전한다라는 걸 더 추가를 시켜 놓은 거고, 자, 금호 타이어는 마찬가지로 자, 타이어의 롤을 재정의를 해서 금호 타이어가 회전한다라고 바꿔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이 자동차라고 하는 객체를 가지고 여러분이 객체를 생성해서 한번 사용해 볼 거예요. car example에서 자, 카라고 하는 객체를 생성을 했어요. 여러분, 이 car 객체 안에는 타이어 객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타이어 필드는 있지만 여러분이 초기값이 대입이 안 됐기 때문에 널 상태로 있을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이제 타이어 장착 행위를 해야 돼요. 그러면 카의 타이어 필드에 내가 처음으로 일반 타이어를 장착을 한다. 즉 대입한다는 거죠. 그럼 이때 런을 하게 되면은 뭐가 출력이 될까요? 런이 그죠? 타이어의 롤 했죠. 그죠? 그럼 이 타이어의 롤은 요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뭡니까? 어, 일 번 얘가 실행이 됩니다.
그런데 내가 실행 도중에 타이어를 교체를 해버려요. 뭐로? 어, 한국 타이어를 만들어서 타이어 필드의 값을 교체를 해버려요. 그럼 이때 런은 출력 결과가 뭐가 나올까요? 똑같이 타이어의 롤이지만 여기 한국 타이어가 대입됐기 때문에 한국 타이어에서 롤을 재정의하고 있죠. 그러면 재정의 된 롤이 항상 실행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몇 번이 실행돼? 이 번이 실행됩니다. 알겠습니까? 어, 여기는 일 번이 결국 실행되는 거고 이건 이 번이 실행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또 뭐로 교체하고 있습니까? 금호 타이어로 교체를 해버리죠. 그럼 이때 런 하게 되면은 자, 이때 런 하게 되면은 롤 method가 실행되는데 이 롤은 누구 거? 금호 타이어의 롤이 실행이 되어서 얘가 출력이 됩니다. 이해됩니까? 자, 이거 여러분이 실습을 한번 해보세요. 빠르게 하지 말고 천천히 시간 줄 테니까 천천히 실습을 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매개 변수 다형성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다형성은 다형성인데 어디서 일어나느냐예요. 조금 전에는 필드에서 일어났고 이번에는 매개 변수에서 일어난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다형성은 필드보다는 method 또는 생성자를 호출할 때 많이 발생을 한다. 자, method가 클래스 타입의 매개 변수를 가지고 있을 경우, 자, 이런 경우죠. 자, 이게 method 선언부 아닙니까? 자, method 선언부의 괄호 사이에 뭐가 들어가 있다? 클래스 타입의 변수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클래스 타입의 매개 변수를 가지고 있을 경우 호출할 때, 다시 말해서 드라이브라고 하는 이 method를 호출할 때 동일한 타입의 객체를 제공하는 것이 정석, 정상이지만 요 자리에 대입될 수 있는 객체는 이 vehicle의 자식 객체도 대입될 수 있다. 이 대입연산자 여기 넣어봐. 여기 어떤 객체가 오면은 요렇게 대입될 수 있습니까? 요 자리에 vehicle 객체이거나 이거의 자식이면 다 대입 가능하지? 자동 타입 변환 생깁니까? 자, 여기에 런이라는 method를 호출했다.
그럼 이 run이라는 method가 사용 방법이 될 수가 있죠. vehicle의 사용 방법. 그럼 이 run이라는 method가 만약에 여기에 들어오는 객체가 run을 재정의하고 있다면 이 run은 재정의된 run이 실행된다. 맞는 이야기, 틀린 이야기. 맞죠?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에 버스라고 하는 객체가 들어오게 되면 버스에 run이 실행이 되고 여기에 택시가 들어오게 되면은 택시에 run이 실행되는 거 맞습니까? 그래서 매개 변수 자리에 이와 같이 타입 변환과 또 이와 같이 재정의에 의해서 실행되는 어, 다양한 어떤 그런 성질이 나오기 때문에 자, 다형성이 생긴다는 거죠. 여기에서도. 이게 바로 매개 변수의 다형성입니다. 자, 요 코드 한번 볼게요. 지금 드라이버라고 하는 운전자 클래스죠. 그래서 운전자 객체를 하나 만들고 나서 자, 내가 vehicle이라고 하는 객체를 만들어요. 그리고 드라이브라고 하는 method 호출할 때 vehicle을 제공했죠. 가장 일반적인 코드죠. 가장 일반적인 코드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요 코드 보세요. 자, 드라이버를 만들어 놓고 이 자리에 vehicle을 만드는 게 아니라 버스를 만들어요. 그리고 나서 드라이버라고 하는 method 호출할 때 버스를 대입했어요. 여기에 vehicle로 정의가 되어 있는데 이 버스를 대입할 수 있으려면 여러분이 vehicle과 버스는 무슨 관계여야 해? 어, vehicle이 부모가 돼야 되고 버스가 자식이어야 되지. 요게 성립하려고 그러면, 그지? Vehicle 타입의 버스가 대입된 거 아닙니까? 자, vehicle에 지금 run이라고 하는 method가 있습니다. 그런데 상속을 해서 버스에서 run을 어떻게 했다? 재정의를 했죠. 그러면 이 드라이버라고 하는 method 안에서 실행하는 이 run은 누구의 run이 실행됩니까? 항상 재정의 된 거. 그래서 버스가 들어갔기 때문에 버스에서 재정의한 이 run이 실행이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죠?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method가 이와 같이 클래스 타입으로 매개 변수가 들어가 있다면 앞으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이 객체만 넣을 수 있다가 아니라 이 객체의 자식 객체라면 다 넣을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 어떤 자식 객체를 대입했느냐에 따라서 이 run의 실행 결과가 달라질 수 있겠죠. 버스를 넣으면 버스가 달린다고 놓을 거고 택시를 넣으면 택시가 달린다고 놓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이 사용 방법은 동일한데 실행 결과가 다르다. 그래서 이제 다형성이 나오는 거죠. 자, 예제를 보게 되면은 자, vehicle이라고 하는 클래스를 선언할 때 자, run이라고 하는 method를 선언을 해 두었어요. 자, 여기는 그냥 일반적으로 차량이 달립니다라고 이제 출력을 했죠. 그래서 버스하고 택시도 다 탈 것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탈 것들이 가지고 있는 내용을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vehicle을 상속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버스 같은 경우에는 이 vehicle이 갖고 있는 run method 내용이 싫다는 거죠. 나는 버스만의 뭔가를 달리고 싶은 특성을 넣고 싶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run이라는 method를 재정의를 해서 여기 안쪽에다가 그냥 차량이 달립니다가 아니라 버스가 달립니다로 바꾸었고요. 그 다음에 택시도 마찬가지. vehicle이 갖고 있는 run을 쓰지 않고 재정의를 해서 바꿔치기를 하는 거죠. 어떻게? 이렇게 택시가 달립니다로 바꿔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경우에 이제 드라이버라고 하는 이제 클래스에서 그래서 드라이브라고 하는 method를 정의를 하는데 vehicle, 탈 거, 버스도 아니고 택시도 아니고 vehicle을 넣었어요. 자, 그리고 나서 vehicle이 갖고 있는 run method를 실행하겠다라고 이렇게 작성을 했어요. 자, 이제 우리가 실행 클래스에서 뭘 테스트해 볼 거냐면 자, 이 드라이버라고 하는 운전자 클래스를 이용해서 운전자 객체를 만들어요. 그러면 운전자는 기본적으로 탈 것을 운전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드라이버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을 하는데 운전할 탈 것을 넣어주는데 요 자리에 버스를 대입했다. 요 자리에 택시를 대입했다. 자, 그럼 버스하고 택시가 대입이 되려고 그러면 여러분이 이 vehicle과 버스와 택시는 무슨 관계에 있어야 됩니까? 어, 상속의 관계에 있어야 됩니다. vehicle이 부모, 버스와 택시가 자식. 어, 그럼 요 그렇게 돼 있잖아요, 지금. 그쵸? 자, 그 다음에 이 드라이버라고 하는 method가 실행하게 되면은 run이라는 method가 실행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run은 누구의 run이 실행이 될까? 만약에 버스가 대입하게 되면 버스의 런이 실행이 됩니다. 왜? 재정의를 했기 때문에. 택시가 대입이 되면 택시의 런이 실행이 되기 때문에 결국 코드는 똑같은데 사용 방법은 똑같은데 여기에 어떤 객체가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이 런의 실행 결과는 달라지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매개 변수의 다형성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